이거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낙지 봐. 낙지가 이렇게 커. 와, 드디어 낙지를 봤다. 우와, 낙지 사이즈 봐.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와, 야, 이거 물어잖아, 물어. 와, 이거 물어잖아, 물어. 와, 와. <laughs> 야, 괴물낙지. 와, 대박이다. 와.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루남입니다. 클릭해서 고맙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뻘밭에서 뻘짓을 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과연 어떤 어복이 있을지 여러분 기대하세요. 자, 그럼 해루질 시작합니다. 출발! 처음부터 반겨주는. 오예, 쑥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한 번 더. 오, 사라져. 여러분 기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청도권에 금어기가 풀렸습니다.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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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 자, 오늘은 절대 그냥 못 갑니다. 잡고 갑니다. 뭐? 낙지, 낙지, 산낙지를 꼭 잡습니다. 이야, 소라를 보는 센스. <laughs> 야, 소라를 봅니다. 와, 소라 사이즈. 와, 한입 소라. 요게 맛있는데 이거는 작아서 놔줍니다. 야, 사라져. 넌 안 데려가. 1차로 소라를 보는 센스. 근데 너무 작어. 내 스타일이 아니야. 사라져, 사라져, 사라져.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게 갱알이거든요. 갱알. 와, 갱알이 너무 이쁘다. 제가 이걸 보니까 생각나는데 오늘 사실은 낮에 제가 바다를 갔다 왔거든요. 잠깐 하이라이트 들어보실래요? 오, 되게 큰 거야. 이거 죽은 지 얼마나 됐을까? 자, 한번 체크해볼까요? 저 먹을 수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이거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봐봐, 봐봐. 눈동자를 보면 알아. 씻어서. 야, 너, 눈동자가 살아있어. 여러분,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와, 대박. 와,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야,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아, 모르겠네. 아, 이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아, 놓고 가? 놓고 가? 아, 가져가? 놓고 가? 여러분들 빨리 얘기해주세요. 얘가 지금 눈동자가 아직 제대로 된 것 같아요. 이거는 개탑니다. 개타도 되잖아, 이거. 뭐 때문에 죽었을까, 근데? 죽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왜냐면 눈동자가 까맣잖아. 이거 봐, 이거 봐. 그죠? 인정? 인정? 아이, 몰라. 놓고 가. 아이, 이건 못 가져가지. 아이, 마음 상처받았어. 뿅! 보셨죠? 제가 이 점농어를 잡았는데, 잡은 것도 아니지. 죽은 거라서 가져가고 싶었는데 잘못해서 먹으면 죽을까 봐서, 여러분들을 못 만날까 봐서 그냥 놓고 갔습니다. 아, 낮에 정말 힘들었어. 그래서 낮에 해루질을 안 하는 겁니다. 37.5도에 막 육박하는 이 온도에서 해루질을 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자, 여러분들 여름에는 밤에만 하시기 바랍니다. Oh yeah. 오, 오, 아까보다 더 큰 한 입이. 오, 좋다. 야, 두 입 가까운데 좀 작어. 요것도 내 스타일이 아니지. 놓고 가. 와, 진짜 여기 스펙타클한데? 스펙타클해. 그렇지, 그렇지. 자, 이 사이즈 한번 봅니다. 자, 과연? 아, 한 입이, 한 입이. 요 국물이 또 코로록 하고 싶다. 와, 하지만 놓고 갑니다. 너무 작아. 자, 소라. 소라. 오, 두 입 소라. 요건 사이즈 어떤가요?
그렇지, 그 정도까지는 봐줘야지.
괜찮나요? 아, 그 정도까지는 요거는 get합니다. 그러면 get good. 좋습니다. 점점 사이즈가 커지고 있습니다. 점점 사이즈가 커지고 있어요. 전 여기서 무조건 득을 합니다. 획득. Oh yeah.
아, 진짜 무슨 자신감이니? 무슨 자신감이야? 원래 근자감, 근검 자신감. 뿅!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와, 새우 봐. 야, 새우가 한쪽 발이 되게 커요. 야, 새우도 보는데 새우가 이렇게 좀 희한하게 생겼네. 아, 이거 못 먹는 것 같아. 사라져. 우와, 사이즈. 야, 우와, 사이즈. 와, 지금까지 건 제일 큰 거. 와, 이런 게 나오는구나. 대박. 와, 이게 주먹이. 와, 역시 기술자.
주먹이 운다.
<laughs> 주먹이 온다. 후후 후후 후후후후. 여기 있습니다. 아, 진짜 잘 봤습니다. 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전 낙지 잡으러 갈 거거든요. 뿅. 와, 지금 미역 들추시고 지금 보신 거죠?
네.
와, 어떻게 하셨어요? 미역, 이거 미역에 그 거시기.
운이었어요.
어? 예?
운이었어요.
와, 운이셨구나. 와, 제가 아, <laughs> 야, 소라.
빨리 미역기를 따가세요.
오, 이거는 도입소라인가요?
어, 나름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좀 작죠? 네, 그럼 놓고 갈게요. 자, 잘 가. 오, 여기 베도라치, 베도라치 새끼. 오, 저. 야, 이건 뭐냐? 뭔데 이렇게 이상하게 움직여? 오, 신기해, 신기해. 자, 놓고 갑니다. 자, 이런 미역기를 뒤집으면 소라가 붙어 있을 수 있어. 자, 과연? 과연? 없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여러분, 저는 꼭 금어기 풀린 낙지를, 낙지, 낙지, 산낙지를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꼭 지켜봐. 잡는지 못 잡는지. 이러고 못 잡으면 개망신이다. 개망신이야. 자, 이 구멍에 쭉 밟아보면, 아, 물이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면 없다는 거거든요. 아, 요거 딱 올라오면 딱 좋은데. 딱 이거 봐요. 물이 이렇게 쭉쭉 치고 올라오잖아요. 그럼 없는 거야. 낙지는 왜 안 보이는 거냐? 낙지는 왜 안 보이는 거야? 말미잘아 들어가! <laughs> 일진해루남 뿅! 자, 과연 이 소라는 살아있을 것인가? 자, 과연 꽝! <laughs> 늘 당하는 복남이 사라져. 넌 나에게 모욕감을 안 줬어. 흠집뽕! 와, 근데 야, 이건 뭔데 막 구멍에서 이거 뭐야? 바지락인가 보다. 그죠? 막 숨을 쉬어 바지락이. 그죠? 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볼록. 야, 대박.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지. 낙지 잡으러 갑니다. 자, 지금까지는 에피타이저였습니다. 이제 정말 낙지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안 나오면 진짜 개망신인데, 개망신인데. 여러분들 이런 구멍. 자, 여기 구멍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랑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여기를 밟아보면 물이 쭉, 안 올라와? 얘 뭔가 지금 방금 나왔어. 나올라왔어. 자, 봐봐. 자, 손 들어갑니다. 아, 개까지만 아니어라. 진짜 아프거든? 뭐야? 아, 망둥어. 야, <laughs> 여러분, 망둥어를 봅니다. 와, 너 진짜, 너 때문에 내 장갑 다 버렸어. 사라져. 아니, 물로 들어가. 그래, 잘 가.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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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그렇지, 그렇지. 없을 수가 없지. 그렇죠 여러분. 자, 주먹이를 잡습니다. 와, 여기도 있다. 야, 진짜 여러분, 저는 운이 좋은 남자 복남입니다. 엄지 쩍입니다. 와, 대박. 주먹이 하나를 1 획득합니다. 나 지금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laughs> 낙지 보고 싶은데 자꾸 소라 보여. 자꾸 소라 보여. 이 구멍, 이 구멍에는 과연 뭐가 있을 것인가? 자, 과연 나올 것인가? 나올 것인가? 어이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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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까지. 놀래라, 어우, 놀래라. 야, 사라져. 와, 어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낙지 봐. 낙지가 이렇게 커. 와, 드디어 낙지를 봤다. 와, 낙지 사이즈 봐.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와, 이거 문어잖아, 문어. 와, 이거 문어잖아, 문어. 와, 와, 이거 문어요, 문어. 와, <laughs> 야, 괴물낙지. 와, 대박이다. 와, 딸아, 아빠가 드디어 낙지를 잡았다. 와, 사이즈 보소, 사이즈 보소. 여러분, 사이즈가 얼마나 되면 보여드릴게요. 자, 봐봐, 봐봐. 와, 진짜 장난 아니게 커. 와, 와, 진짜 이만해요. 와, 야, 괴물낙지다. 어쩜 이렇게 크냐. 와, 대박. 와, 여러분, 이 낙지는 여기가 뇌고요, 여기가 몸이에요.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잡는 거예요. 와, 사이즈 실한 거 대박입니다. 대박. 와, 개꿀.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
근데 대박이다 이거 진짜.
와, 그죠? <laughs> 이거 얘가 그냥 이렇게 물속에서 기어가고 있더라니까.
근데 눈이 두 개 다 달려 있어.
웬일이야.
어우, 장난 아니죠?
아, 소름 끼쳐.
와, 대박 크죠? 야, 우리 딸은 신났어, 신났어.
그니까.
<laughs>
뭐 다리 좀 봐.
이야.
야, 장난 아니게 그죠?
원래 이렇게 잡는 거래.
아, 그렇지.
머리 잡는 거
어,
예, 예,
아니래.
어, 맞아, 맞아.
예. 야, 최고죠, 최고.
우와, 끝내준다.
그죠? 문어죠, 문어.
문어 같은 이렇게 이 머리 이렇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쫙
우와.
<laughs> 바다에서 뻘짓을 하면 낙지, 낙지, 산낙지, 뻘낙지를 잡게 됩니다. 오예. <laughs> 그 낙지의 기운을 받아서 소라 사이즈 꽝. <laughs> 기운은 무슨 사라져. 잘 보세요. 여기 지금 어구구, 예, 뭐하고 있어? 야야, 니들, 야야야야야야야. 아이, 아, 미안합니다. 아, 건드리지 말라고요. 미안합니다. 좋은 밤이었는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진짜 미안합니다. 아이, 화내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아이고, 화내지 마세요. 미안합니다. 자, 갑니다. 아우, 개까지만 나오지 마라. 아우, 개까지만 나오지 마라. 자, 과연, 오, 느낌이, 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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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거 느낌이 쎄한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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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개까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봐, 아우, 놀래라, 아우, 놀래라, 아우, 놀래라.
이게 크니?
야, 이씨. <laughs> 자, 여러분, 금어기 풀린 낙지를 잡고 돌아갑니다. 와, 진짜 구멍 파서 잡으려고 그랬는데 얼토당토 안 되게 <laughs> 문낙 하나를 줍습니다. 자, 복남이 돌아가다 빠이빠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제가 잡은 낙지입니다. 와. 오, 확실히 크니까 씹는 맛이 나네. 와, 치즈 봐. 안 떨어져. <laughs> 오, 맛있어. 와, 낙지 봐, 낙지. 확실히 여러분, 확실히 씹는 감이 달라요. 사 먹는 거는 이 밀키트가 약간 오징어가, 낙지가 말랐잖아요. 그래서 밀키트 제품들이 확실히 쫄깃함이 없거든요. 근데 잡아서 먹으니까 와, 진짜 소리 들리죠 지금? 씹는 소리. 오, 좋아.
나쁘지 않다. 좋다. 와. 음.